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음 깊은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온 사연 모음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문득 한 사람의 뒷모습이 유난히 마음에 남을 때가 있습니다. 말이 없어도 웃지 않아도 늘 곁에 있어주는 사람. 오늘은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함께 걸어온 한 사람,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다정함보다는 익숙함으로, 설렘보다는 책임으로 곁에 있어준 사람. 그와 함께한 시간은 때로는 바람 같았고 때로는 바위 같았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마음속에도 누군가의 이름이 조용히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함께 걸어오신 그 모든 날들의 따뜻한 의미를 다시 새겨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가만히 앉아 창밖을 바라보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참 긴 세월을 한 남자와 함께 살아왔구나. 그 남자의 이름은 제 남편입니다. 젊은 날에는 남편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뭔가 익숙하면서도 조금은 부담스럽고 때로는 가슴이 뛸 때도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 단어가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느낌입니다. 숨 쉬는 것처럼 당연하게 곁에 있는 존재. 그렇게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스무 살도 채 안 된 나이에 처음 만났습니다. 봄이 막 시작되던 시절이었죠. 제가 다니던 직장 앞 작은 분식집에서 일하던 청년이었어요. 유난히 고운 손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뭔가 이질적이랄까요? 손은 부드러운데 말투는 거칠고 눈빛은 날카로운데 어딘가 슬퍼 보이는 그런 복잡한 느낌의 사람이었습니다. 말 한마디 섞기 전부터 저는 그 사람에게 끌렸던 것 같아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저를 바라보는 눈에서 외로움 같은 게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상하게 그런 외로움이 좋았습니다. 그 사람과 연애를 시작했을 땐 모든 게 불안하고 그래서 더 뜨거웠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미래도 불투명했고 부모님은 반대했죠. 그럴수록 저는 더더욱 이 사람만은 절대 놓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유를 물으신다면 잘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은 저를 웃게도 울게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그 모든 감정이 좋았어요. 그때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믿었고 지금 돌이켜봐도 분명 그건 사랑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돈이 없으니 다툼이 잦았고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생활은 더욱 팍팍해졌죠. 남편은 말수가 적은 사람이었고 저는 늘 불안해하던 성격이었습니다. 말로 풀지 못한 오해들이 쌓여갔고 그러다 큰 싸움으로 번지기도 했죠. 지금 생각하면 별일도 아닌 걸로 우린 그렇게 많이도 부딪히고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남편은 절대 집을 나가지 않았고 저는 한 번도 이혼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수백 번쯤 헤어지고 싶다고 생각했지만요. 시간이 지나고 아이들이 자라고 어느새 우리도 중년이 되었습니다. 그때쯤부터 남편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다정하거나 애틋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지만 묘하게 저를 배려한다는 느낌을 주었어요. 말은 여전히 없지만 제가 피곤해 보이면 국을 데워놓거나 창문을 닫아놓는다든지 말없이 행동하는 배려가 생겼습니다. 사랑이라는 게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아직도 생각해 주는구나. 그 사실이 이상하게 눈물나게 고맙고 미안하고 또 기뻤습니다. 제 친구들은 종종 말합니다. 야, 너희 남편은 말도 없고 표현도 없고 도대체 뭐가 좋아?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래도 내가 아프면 제일 먼저 약국 가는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그 말에 친구들이 한 박자 늦게 웃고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우리 또래는 다 압니다. 젊을 땐 달콤한 말이 좋지만 나이 들면 말보다는 습관처럼 해주는 행동이 더 깊은 사랑이라는 걸요. 사실 지금은 남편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장성해서 집을 나갔고 이제는 둘이 밥 먹고 둘이 티비 보고 또 둘이 잠들죠. 처음엔 그게 참 어색했습니다. 한때 그렇게도 시끄럽고 정신없던 집이 이젠 조용하고 텅 빈 느낌이었으니까요. 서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몰라 눈치만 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지나고 나니 지금은 그 조용함이 참 편안합니다. 말없이 앉아 같은 방향으로 티비를 보고 커피를 마시며 잠시 눈을 맞추는 그 순간들이 소중합니다. 예전에는 늘 뭔가 특별한 대화를 해야만 친밀함이 유지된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함께 조용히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건 아마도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평온함이겠지요. 우리는 서로를 너무 잘 알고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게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부부의 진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쯤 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만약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 남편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나는 또 그 사람을 선택할까? 이 질문에는 저도 쉽게 대답할 수 없습니다. 그 시절에 저는 지금보다 훨씬 미숙했고 사랑보다는 의지에 가까웠으니까요. 하지만 하나 분명한 것은 지금의 내가 살아낸 삶을 돌이켜보면 그 사람과 함께여서 참 다행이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완벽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말도 없고 고집도 세고 집안일에도 적극적이지 않았죠. 하지만 힘들 때마다 제 손을 잡아주었고 제가 울 때는 말없이 등을 두드려 주었습니다. 절대 화려하진 않았지만 믿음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제 남편입니다. 남편과 함께 살면서 가장 괴로웠던 시기는 아이들이 한창 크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육아와 살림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고 남편은 회사 일에 지쳐 귀가하곤 했죠. 서로 지쳐 있었던 겁니다.
한때는 남편이 야속하기도 했습니다. 아이가 아파 울부짖던 밤, 부엌에서 반찬을 만들며 눈물 흘리던 어느 저녁, 제가 원했던 건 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따뜻한 말 한마디, 수고했어. 그 짧은 말 한 줄이 그렇게도 간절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말없이 쓱 설거지를 해놓거나 다 말라버린 빨래를 걷어놓고는 조용히 침대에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그땐 그런 행동이 더 화가 났던 것도 사실입니다. 말 한마디 없이 행동으로만 전하는 그의 방식이 오히려 저를 외롭게 했으니까요. 왜 저 사람은 내 마음을 모르지? 왜 이리도 무뚝뚝할까? 그런 감정이 쌓이면서 저도 모르게 남편에게 차가워졌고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한 번은 아이들 앞에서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제가 참지 못하고 쏟아낸 말들이 있었고 남편도 드물게 언성을 높였죠. 왜 당신은 늘 말이 없어? 나 혼자 다 하는 것 같잖아. 그 말에 남편은 조용히 담배를 피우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있다가 돌아와 이렇게 말했죠. 말로 잘 못해서 그래. 나도 힘들었어. 나도 도망치고 싶을 때 많았어. 그 한마디에 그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저만 힘들었던 게 아니라 그도 지쳐 있었다는 걸. 우린 서로 다른 방식으로 같은 짐을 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걸 이해하게 되기까지 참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 결혼이란 건 결국 다름에 익숙해지는 과정 같아요. 누구나 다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부족함과 어긋남을 마주하게 되죠. 그때마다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의 이 부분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 선택을 수없이 반복하면서 우리는 결국 서로의 반쪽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남편도 저도 상처를 주고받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남편이 제게 거짓말을 했던 일이었어요. 아주 사소한 거짓말이었지만 그 순간 저는 크게 실망했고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며칠 동안 말도 안 하고 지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먼저 다가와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미안해. 당신 화낼 줄 알았어. 그래서 더 말 못했어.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어쩌면 그도 상처를 두려워했던 걸까요? 완벽하지 않은 사람끼리 살아간다는 건 이렇게 서로의 실수를 감싸주고 용서하며 걷는 일이라는 걸 그때 배웠습니다. 지금도 가끔 싸웁니다. 말다툼을 하거나 서로 상처 주는 말을 할 때도 있죠. 하지만 예전처럼 마음 깊이 앙금이 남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압니다. 이 사람이 나를 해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순간의 감정이었을 뿐이라는 걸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대화를 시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는 용기를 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지만 다행히 아직 함께할 시간이 남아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한 번은 친구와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남편하고 다시 태어나도 같이 살겠어? 그 친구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 난 글쎄, 그냥 혼자 살래. 그때 저는 잠깐 생각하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다시 태어나도 그 사람하고 또 살아볼래. 이번엔 좀 더 일찍 이해하고 좀 더 자주 웃고 싶어. 그 말이 제 진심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남편과의 삶이 후회만으로 점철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은 제 인생에 가장 많이 실망시킨 사람이면서 동시에 가장 많이 기대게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가끔은 철없는 아이처럼 투정 부리고 어떤 날은 어른처럼 제 손을 잡아주는 사람, 때로는 가장 멀게 느껴지지만 위급한 순간엔 누구보다 먼저 제 곁에 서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제 남편입니다. 젊은 날에는 그 사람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지만 나이 들고 보니 남편은 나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뭘 하든 그 사람이 있는 존재가 늘 함께 있는 삶. 그게 너무나 익숙해져서 때로는 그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이 있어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 한마디, 용기 내어 말해보는 것도 늦지 않았겠죠? 어느 날 남편과 함께 병원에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둘 다 정기검진을 마치고 나오는 길이었는데 걷다 보니 예전엔 잘 보지 않던 남편의 걸음걸이가 눈에 들어오더군요. 예전보다 발이 약간 끌리고 허리도 약간 굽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아, 이 사람도 늙어가는구나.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낯설고도 서글펐습니다. 남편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저도 같이 늙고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거울 앞에 서서 내 주름을 바라보며 한숨 쉬었는데 이제는 남편의 머리숱이 줄어드는 걸 보며 마음이 먹먹해집니다. 한때는 서로의 젊음을 사랑했다면 이제는 서로의 노쇠함을 받아들이며 사는 시기입니다. 그게 슬프기도 하지만 오히려 더 깊은 사랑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 아픈 곳도 많아졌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고 말하면 남편은 조용히 전기찜질기를 꺼내줍니다. 남편이 소화가 안 된다고 말하면 저는 따뜻한 보리차에 생강을 조금 넣어 건넵니다. 그 어떤 말보다 그 행동들 속에서 저는 여전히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젊은 시절에는 참 많은 걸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로맨틱한 말, 이벤트 같은 깜짝 선물, 함께 떠나는 여행들. 하지만 지금은 기대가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함께 눈을 뜨고, 저녁에 함께 티비를 보고, 밤에 서로 등을 돌리고 잠드는 그 평범한 하루가 가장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것은 아마도 나이가 들어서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가끔은 남편과 소파에 나란히 앉아 과거 이야기를 꺼냅니다. 기억나?
우리 첫 신혼집, 그 단칸방. 그럼 당신 그때 밥솥도 없이 솥으로 밥하던 거 아직도 생생해. 그렇게 웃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있습니다. 그 웃음 속엔 그리움도 후회도 감사함도 모두 들어 있습니다. 우리 둘 사이엔 이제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동지라는 말이 더 어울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 전쟁처럼 치열한 시절을 지나왔고 이제는 나란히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인생의 동반자. 남편은 더 이상 제가 의지하는 대상만이 아니라 제가 함께 지켜야 할 사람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의무가 아닌 존재의 의미가 되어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오래된 부부의 모습 아닐까요? 며칠 전 남편이 불쑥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나중에 요양원 가면 방은 같이 쓸 수 있을까? 처음엔 농담처럼 들려서 웃었지만 왠지 그 말이 하루 종일 마음에 남았습니다. 아, 이 사람도 언젠가의 이별을 생각하고 있구나. 저는 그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남편의 등을 바라보며 조용히 마음속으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먼저 떠나든, 내가 먼저 떠나든, 난 늘 당신 옆에 있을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 남편이 갑자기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당연하게 곁에 있다고 믿었던 사람이 언젠가 곁에 없을 수 있다는 사실은 늘 늦게 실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자주 말을 건넵니다. 오늘은 기분 어때요? 밥 맛있었어요? 예전엔 하지 않던 말들이지요. 그 작은 질문들 안에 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을 아직도, 아니, 지금도 사랑한다고. 언젠가 아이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엄마, 엄마는 아빠랑 평생 살아서 후회 안 해? 그 질문을 듣고 저는 조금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죠. 후회한 적도 많지. 그런데 말이다. 후회한다고 해서 다른 인생이 찾아오는 건 아니란다. 중요한 건 후회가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겪어낸 모든 순간들이 결국 내 삶을 만든 거야. 정말 그랬습니다. 남편이 아니었으면 지금의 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때론 아프게 했고, 때론 웃게 했고, 때론 눈물 나게도 했지만 그 모든 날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과의 삶이 고맙습니다. 힘든 시간까지도 고마운 것은 그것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평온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부부는 예전처럼 큰 꿈을 꾸지 않습니다. 다만 남은 시간 동안 서로의 건강을 챙기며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금 꾸는 가장 큰 꿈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작지만 단단한 사랑이 있습니다. 눈빛으로 전하는 사랑, 물끄러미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손끝으로 닿는 온기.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느 날 밤 잠결에 깨어보니 남편이 곁에 없었습니다. 화장실에 간 걸까 싶었지만 한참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아 저는 조심스레 일어나 안방문을 열었습니다. 그 사람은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말없이 앉아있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이상하게 저릿해졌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저 사람도 이제 인생의 끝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는 건 아닐까. 제가 왜 거기 앉아 있어요? 하고 물었더니 남편은 그냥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잠이 안 와서 그냥 바람 좀 쐬고 있었어. 그 말에 저는 조용히 남편 옆에 앉았습니다. 창밖에는 밤하늘이 펼쳐져 있었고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많은 대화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 서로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나이 들수록 끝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죽음이라는 단어는 예전엔 멀게만 느껴졌지만 이제는 점점 가까워오는 그림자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일까요? 저는 요즘 자주 이런 상상을 합니다. 남편이 먼저 떠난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 상상만으로도 목이 메입니다. 그렇게 당연했던 사람, 그렇게 일상 속에 녹아 있었던 사람이 사라진다는 것, 그건 정말 감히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이죠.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찾아올 그 이별 앞에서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 충분히 사랑을 전했는가? 이 사람이 떠나도 후회 없이 작별할 수 있는가? 그 질문 앞에서 저는 늘 부족합니다. 아직도 하지 못한 말이 많고 아직도 전하지 못한 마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일부러라도 자주 말합니다. 여보, 고마워요. 당신 있어서 든든해요. 그 말들을 하루에 한 번씩 꼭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서로를 떠나보낼 준비이자 마지막을 향해 다가가는 사랑의 방식 아닐까요? 남편과 함께한 세월을 돌이켜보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날, 작은 예식장에서 친구 몇 명과 가족만 모인 가운데 했던 소박한 결혼, 처음 살던 집, 낡고 추운 단칸방에서의 첫 겨울, 아이를 품에 안고 밤새 둘이 번갈아가며 울고 달래던 밤들. 어느새 그 모든 장면이 흑백 사진처럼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 기억들 속에 우리는 젊고 서툴고 때론 바보 같기도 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절의 불완전함이 오히려 더 사랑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순간이 진짜였고 우리였기 때문입니다. 사랑이란 결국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의 두께로 증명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연인이자 친구였고 때로는 적이기도 했으며 또 삶의 동반자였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저는 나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었고 때로는 나의 못난 점을 깨닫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저를 가장 많이 울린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많이 웃게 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제게는 위로였습니다. 한 번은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만약 남편이 먼 훗날 먼저 떠나고 제가 혼자 남게 된다면 나는 어떤 마음일까? 텅 빈 집 안에서 어디를 둘러보아도 그 사람의 흔적이 가득할 겁니다. 그 사람의 오래된 머그컵, 즐겨 앉던 소파 자리, 안경이 놓인 협탁 위까지 모든 것이 그 사람을 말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것에 인사를 건네겠죠. 잘 있었어요? 오늘도 당신 생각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두려운 이유는 그 사람이 없는 시간이 낯설고 두렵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언젠가 그런 시간이 온다 해도 저는 그 사람과의 추억으로 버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가 제게 남겨준 따뜻함, 익숙한 침묵, 소소한 배려들이 제 안에 남아 저를 지켜줄 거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도 정성껏 살려고 합니다. 남편에게 따뜻한 밥을 지어주고 눈을 맞추며 인사하고 작은 손길을 건넵니다. 그것이 지금 내가 줄 수 있는 사랑의 전부이자 마지막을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 없이 사는 날이 오기 전까지 나는 최선을 다해 이 사랑을 지켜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언젠가는 그리움이 될 테니까요. 살아온 시간을 가만히 되짚어보면 저에게 남편은 그저 한 사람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성숙해지는 계기였고, 제가 삶을 배우는 선생님이었고, 때로는 제가 부딪히고 넘어서야 했던 거대한 거울이기도 했습니다. 남편이라는 사람을 통해 저는 사랑이 무엇인지 배웠고, 상처도 배웠으며, 결국은 용서를 배웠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그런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없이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 나를 돌아보게 하는 사람, 그리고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 남편은 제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람이 곁에 있었기 때문에 삶의 많은 모퉁이를 무사히 돌 수 있었던 겁니다. 예전에는 사랑이란 감정이 늘 뜨겁고 선명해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심장이 뛰고 눈물이 나고 설레고 아파야 진짜 사랑이라고 믿었지요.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진짜 사랑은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삶 속에 스며드는 것이라는 걸요. 밥을 먹을 때 옆에 앉아 있는 사람, 아플 때 병원까지 동행해주는 사람, 내 기분이 어떻든 그냥 가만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건 참으로 큰 축복입니다. 요즘은 함께 걷는 산책길이 참 고맙습니다. 남편과 팔짱을 끼고 느릿느릿 걷다 보면 말없이 전해지는 것이 많습니다. 그 사람의 손길에서, 걸음걸이에서 저는 그가 여전히 나를 생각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건 말보다 더 큰 위로가 되고 더 깊은 사랑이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두려움도 커집니다. 혹시 먼저 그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까봐, 혹은 내가 먼저 떠나 그 사람을 남기게 될까봐. 이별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매일 조금씩 연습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 자주 바라보고 더 자주 손을 잡아봅니다. 한 번은 남편이 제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이 참 기네. 그런데도 아직도 당신 얼굴 보면 좀 설레. 그 말에 저는 웃었지만 마음 한편이 찡했습니다. 그건 아마도 사랑이 완전히 식은 적은 없다는 증거겠지요. 서로에게 지쳤던 순간도 있었고 때로는 미워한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끝끝내 곁에 머물렀기에 가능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진짜 사랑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머물러준 사람을 통해 완성된다는 것을요. 저희 부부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많이 다퉜고 오해했고 상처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지나도 서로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켜낸 사랑이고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업적입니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누군가의 인생에 끝까지 머물러주는 것이 아닐까요? 그 사람이 어떤 순간에 어떤 모습이든 한결같은 눈으로 바라봐주는 것. 젊었을 땐 그 깊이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남편이 제 곁에 있어준 시간이 말없이 쌓여 제 삶을 지탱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저는 이제 그 사람을 바라보며 매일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가 여전히 밥을 먹고, 자고, 걷고, 웃는 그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절실히 느낍니다. 삶의 마지막에 가까워질수록 사랑은 점점 더 단순하고 깊어집니다. 말이 없어도 웃지 않아도 그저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랑이 됩니다. 이제는 언젠가 이 삶이 끝나고 그 사람과의 기억이 모두 사라지는 날이 오더라도 그 사람과 함께 보낸 모든 순간들이 저를 살아있게 했다는 것만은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그 사람은 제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 제 인생 그 자체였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 조심스럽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남편이라는 존재는 어떤 의미였나요? 그 사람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혹시 지금 곁에 있다면 오늘 그 말을 꺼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보, 고마워요. 여보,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남은 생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혹시 그 사람이 이미 먼 길을 떠났더라도 마음속에서 말해보세요. 그 사람은 분명 듣고 있을 테니까요. 사랑은 그렇게 끝나지 않는 법입니다. 몸은 떠나도 마음은 남아있으니까요. 늘 곁에서처럼 이렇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온 날들 중에는 참 많은 순간이 흐릿해지지만 이상하게도 한 사람과 함께했던 기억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도 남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누군가가 조용히 떠올랐다면, 그리고 그 사람에게 아직 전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한 번쯤 용기 내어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그 짧은 말 한 줄이 두 사람의 남은 삶을 따뜻하게 감싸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한 울림으로 남기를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삶의 이야기를 안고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평안하시고 곁에 있는 사람을 더 깊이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